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피델리티 카드 시리즈에 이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2%의 포인트가 현금화되어서 피델리티 카드로 온 뒤에 그 돈으로서 추가적으로 펀드, ETF, 주식 등의 상품을 구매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델리티에 로그인을 하셔서요. Account Trade로 가셔서 Cash Management로 갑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Last Statement Balance라고 해서 3,124달러 정도가 나왔는데요. 이 금액의 2%가 현금화되어서 제 계정으로 62달러가 들어온 것이 보입니다. 중간에 보시는 YTD는 올해 총 받은 reward의 합을 보이는데요. 저는 현재까지 카드를 만든 지가 얼마 안 됐고 이제 한 사이클이 지났으므로 마지막에 지불한 금액이랑 올해 지불한 금액이 다 같습니다. 날짜를 보시면은 4월 30일 날짜로 62달러를 피델리티 계정으로 보내줬다고 나오는데요. 제가 시간을 체크해 보니까 4월 30일에 캐시백 reward를 보냈는데요. 실제 피델리티 계정에 돈이 적금되는 것은 조금 더 시간이 걸렸습니다. 며칠에 돈이 들어왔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Account Trade로 가셔서 포지션을 보시면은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펀드, ETF, 주식 등의 상품이 나올 것이고요. 여기에서 Activity and Orders 메뉴를 클릭합니다. Activity and Orders 메뉴를 보시면은 그동안 펀드를 사고 판 것들, cash를 call account로 가져온 것, 그리고 이자, 배당 등이 붙은 모든 기록 등이 나오는데요. 주기적으로 펀드를 구입하기 위해서 제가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들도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체크를 받거나 돈에 여유가 있을 때 피델리티 계정으로 추가로 가져온 그러한 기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call account Treasury money market에서 이자가 붙어서 조금 더 call account 계정이 불안한 것도 있고요. 제일 위에 보시면은 일란 Card Service Redemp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62달러 49센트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피델리티 credit card를 쓰고서 2% reward가 현금화가 되어서 피델리티 계정으로 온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카드 서비스에서 포인트를 보낸 것은 4월 30일인데 실제로 피델리티에서 이 돈이 cash가 적립되는 것은 5월 4일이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주말도 끼어 있었으니까요. 이것을 감안하시면은 며칠 정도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call account는 4,500달러 정도의 돈이 있는데요. 여기 기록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4,500달러 정도의 돈이 있어도 3센트 정도의 굉장히 적은 이자만 오기 때문에 저는 이 계정에 돈을 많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500달러 정도만 남겨놓고 4,000달러로 추가로 펀드를 사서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탭으로 왔습니다. 제가 피델리티 계정에 가지고 있는 펀드가 나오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FITLX ESG 펀드와 FZIRX 피델리티 제로 인터내셔널 펀드 같은 경우는 매달 자동적으로 매수를 하도록 이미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것은 그대로 놔두고요. 4,000달러 투자를 하려는 것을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에 2,000달러, 그리고 피델리티 제로 토탈 마켓 인덱스 펀드에 2,000달러 이렇게 나눠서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스럽터 펀드를 추가로 구매를 할 것인데요. 추가 매수를 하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다른 방식 메뉴를 써서 매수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펀드를 가지고 계시면은 그 펀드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펀드를 클릭하시면은 기록이 나오면서 화면이 펼쳐지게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를 소개하면서 매수를 한 것인데요. 2021년 3월 9일에 10,000달러를 주고 매수를 하였고요. 2개월 동안에 4.66%가 늘어나서 현재는 10,466달러입니다. 이 펀드에 2,000달러만큼 추가로 매수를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초록색의 trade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요. 그림과 같이 trade 화면이 나옵니다. 현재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계정에서 펀드 자체를 직접 클릭해서 trade 버튼을 누르셨기 때문에 이미 기본 정보가 다 채워져 있을 것인데요. 혹시라도 계정을 바꾸시거나 뮤추얼 펀드가 아니라 다른 주식이나 ETF, 다른 투자 상품을 선택하고 싶으시면요. 역시 왼쪽에 상품 종류 버튼을 클릭하셔서 다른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를 클릭해서 이 메뉴에 왔기 때문에 펀드 심볼, ticker가 자동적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이외에 다른 주식, ETF 등을 검색을 하셔서 구매를 하고 싶으시면 역시 다른 심볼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별도로 바꿀 것이 없으니까요. 이대로 놔두고요. 액션에서 buy를 클릭을 합니다. Amount는 2,000달러니까요. 2000을 입력을 하고요. Preview order를 클릭을 합니다. 펀드를 추가 구매하기 전에 마지막 확인 화면이 나옵니다. 위에 warning이 보이는데요. 현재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장이 마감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오더가 들어가지 않고요. 내일 오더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뮤추얼 펀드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 장이 마감되고 나서 가격이 정해졌을 때 사고팔고에 오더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 점이 뮤추얼 펀드가 ETF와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장 마감되고 나서 가격은 16불 65센트인데요. 내일 되면은 가격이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매하고자 하는 펀드가 맞는지 금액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수정을 하고 싶으면 Edit Order를 누르시고요. 모든 정보가 맞으면 Place Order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Place Order 버튼을 누르면 확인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 창은 닫고요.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에 2,000달러를 넣었으니까요. 다음은 남은 2,000달러를 피델리티 제로 토탈 마켓 펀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FZROX를 클릭하고요. 창이 밑으로 나와 있으니까 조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폰트랑 그림 사이즈를 좀 더 늘려놨으니까요. 여러분께서 피델리티에 들어갔을 때 그림이랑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FZROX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제로 펀드를 소개시켜드리면서 10월 달에 이 펀드를 1만 달러를 주고 샀고요. 2020년 12월 달에 26불 44센트에 배당이 붙었습니다. 2020년 10월부터 영상을 찍고 있는 2021년 5월 초까지 현재 수익률은 20% 정도고요. 2000달러의 펀드 성장과 155달러의 배당으로 인해서 현재 펀드 value는 12,205달러가 되겠습니다. 역시 trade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상단 위를 보시면요. 현재 settle cash는 4,500달러인데 제가 2,000달러를 주고서 디스럽터 펀드를 구매를 하였기 때문에 남은 금액은 2,500달러로 나옵니다. 이 화면이 조금 보기 어려우신 분은요. 제가 이전에 소수점 거래하면서 보여드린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가는 링크가 바로 Preview Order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 메뉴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보시는 것이 소수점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피델리티의 새 trading 화면이 되겠습니다. 역시 계정이 맞는지 사시고자 하는 펀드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액션에서 Buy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dollar amount를 입력을 합니다. 역시 2000달러로 입력을 하고요. 창 바깥으로 나와서 클릭을 하시면은 금액이 나옵니다. 현재 뮤추얼 펀드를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별도로 매수를 신경 쓰시지 않고 바로 달러 금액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Preview Order를 클릭하시고요. Trade 팝업 창과 마찬가지로 warning sign이 나오고요. 지금 오더를 넣는 것은 다음에 정해질 가격으로 된다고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확인 정보가 나옵니다. 계정, 펀드 이름, 가격 등이 맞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아래쪽에 Place Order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더가 들어갔다는 확인이 나오고요. 아래쪽에 있는 Manage Order를 클릭하여서 오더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Activity Orders 탭입니다. History를 보셔서 이미 완료가 된 오더, transaction history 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 실행이 안 된 오더를 orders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짜로서 2000달러를 FGDFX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로 들어가도록 해놨고요. 2000달러를 FZROX 피델리티 제로 토탈 마켓 펀드에 들어가도록 돼 있다고 두 개의 오더가 정확하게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 캐시백을 주는 피델리티 카드를 처음부터 만들어서 웹사이트에 가서 자동으로 포인트가 오도록 세팅을 하고 이렇게 받은 cash 포인트로서 추가적으로 펀드를 구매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프로모션 등이 있을 때 카드 sign up 보너스를 잘 챙기시고 카테고리마다 돌아가면서 포인트를 잘 쓰시는 분에게는 2%의 reward가 그다지 메리트가 없을 것인데요. 피델리티 계정을 꾸준히 가지고 계시고 카드를 돌려서 쓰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한 카드만 쓰시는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2%를 코어 계정으로 가지고 오셔서 추가로 펀드랑 ETF, 주식 등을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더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